안녕하세요. 정혜진댄스의 혜진쌤입니다. 오늘은 엄정화의 포이즌 댄스 tutorial 영상을 만들어 보았고요. 이 곡은 기존 안무를 쉽게 변형하여 만든 쉬운 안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분량은 1절까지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세 번째 파트 시작할게요. 자, 앞으로 진행하는 동작을 옆에서 먼저 일단 배운 다음에 시작할게요. 자, 오른발이 옆으로 가요. 자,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쪽을 붙일 때 무릎을 살짝 굽혔다가 들어주고 다시 오른발, 왼발, 쿵, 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다운 리듬이 들어가요. 무릎을 쿵, 쿵 모아줄 때마다 쿵, 쿵 살짝씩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가줄게요. 자, 그러면 오른발부터 이게 한 번이에요. 모아주는 게 한 번에서 총 6번 가줄게요. 자, 그러면 오른발부터 조금씩 가주세요. 시작. 오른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오른발이 앞으로 찍어주고 왼발 뒤에서 한 번 더 찍어주고 오른발 왼발 쪽에 붙이고 제자리 걸음 한 번. 그러면 어떻게? 오엔 오엔 가줄 때 골반도 같이 앞에서 밀어줬다가 다시 정면 보고 스텝 밟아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앞으로 전진하는 거 모아주는 거 6번, 발 스텝 4번 해서 한번 연결해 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동작에서 자, 왼발이 앞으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 사선으로 옆에 찍어주고 다시 오른발이 앞에 왼발 사선 찍어주고 다시 왼발이 앞에 오른발 사선 찍어주고 이걸 세 번 가지고 난 다음 오른발이 앞에 찍고 다시 뒤로 가고 왼발 쪽에 모아주고 왼쪽으로 등을 지고 왼발부터 뒤로 스텝 세 번 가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가지고 다시 오른쪽 등 지고 오른쪽으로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 가줄게요. 자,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다시 앞에 사이드 가는 것부터 왼발부터 앞으로 가볼게요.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가고 나서 오른발 찍고 뒤로 모으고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팔은 아까처럼 발 짚어주는 반대팔을 접어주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연출해 주시면 돼요. 자, 다시 천천히 가볼게요. 왼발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러면 다시 앞으로 모으는 동작부터 뒤로 하는 동작까지 연결해서 카운터로 가볼게요. 오른발부터 앞으로 전진, 왼팔 접어줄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오른발 앞으로 5, 6, 7, 왼발 1, 2, 3, 4, 5, 6, 찍고 뒤로 2, 2, 3, 뒤로 5, 6, 7, 8. 여기까지 세 번째 파트였습니다. 네 번째 파트 시작할게요. 자, 오른발부터 제자리 걸음 스텝 밟아줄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네 번째는 왼발 사이드. 다시 왼발 들어오면서 왼발, 오른발, 왼발. 다시 오른발 사이드. 자, 다시 오른발부터 걸어주면서 하나, 둘, 셋, 왼발. 하나, 둘, 셋, 오른발. 자, 이렇게 가지고 나갈게요. 그 다음 팔은 바깥으로, 오른팔부터 팔꿈치 관절을 사용해서 바깥으로 원을 세 번 그려주고 옆으로 찔러줄 거예요. 이때 검지손가락만 뻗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시 왼팔 하나, 둘, 셋, 넷 뻗어줄게요. 자, 그러면 오른발부터 걸을 때 바깥으로 돌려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찌르고 하나, 둘, 셋, 찌르고 그 다음 발 다시 오른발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제자리 걸음 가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가줄 때 몸의 리듬이, 자, 골반을 빼줄 건데 골반 사용하는 연습부터 하고 난 다음에 한번 제자리 걸음이랑 같이 맞춰 볼게요. 자, 처음에 오른쪽 무릎을 굽히면서 골반을 왼쪽으로 빼줄게요. 이때 왼쪽 무릎은 펴줄게요. 자, 오른쪽 무릎이 굽혀질 때 반대쪽 왼쪽이 골반이 빠져요.
다시 왼쪽 무릎 굽혀지면서 오른쪽 무릎은 펴주면 오른쪽 골반이 옆으로 빠져요. 다시 어떻게? 오른쪽 무릎 굽혀주면 왼쪽으로 골반 빠지고 왼쪽 무릎 굽혀주면 오른쪽으로 골반 빠져요. 무릎을 잘 써주셔야 리듬감이 있어요. 다시 오른쪽 무릎부터 왼쪽 골반 빠지고 오른쪽 골반 빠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부터 먼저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아, 이게 내가 리듬감이 조금 있다, 자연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발부터 짚을 때 무릎이 굽혀지죠. 그러면 왼쪽 골반이 자연스럽게 빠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골반이 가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옆으로 기울여지는 쪽으로 그냥 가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는 조금만 가주시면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 둘, 셋, 네 번 가주고 다섯 번째부터는 조금 크게 기울여줄게요. 둘, 셋, 넷. 아까 연습한 대로 조금 크게 가줄게요. 자, 그때 팔은 하나, X자, 둘 가지고 세 번째는 크게 밖으로 빼줄게요. 자, 그러면 오른발부터 갈 때 X자 만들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는 크게 밖으로 빼줄게요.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른발부터 걸어서 꽉는 거 하고 X자까지 한번 카운터로 천천히 연결해서 해볼게요. 자, 오른발부터 오른손 동그라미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크게 가요. 5, 6, 7. 한 번 더. 1, 2, 3, 4, 5, 6, 7, 8. X자. 2, 2, 3. 크게 5, 6, 7, 8. 여기까지 네 번째 파트였어요. 다섯 번째 파트 시작할게요. 자, 앞에 인트로에서 배웠던 동작을 한 번 더 해줄 건데요. 자, 그대로 골반 아까 8번 사용하면서 양팔 올려서 머리 뒤로 내려주는 동작까지 한번 같이 바로 연결해서 해볼게요. 오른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고 나서 오른발부터 앞으로 짚어줄게요. 오른발 앞에 짚고, 자, 그 다음 왼발 있는 뒤에 한 번 더 짚어주세요. 다시 오른발이 뒤쪽에 들어오고 왼발이 제자리 걸음.
자, 이번에 왼발이 앞으로 짚고 오른발 뒤에 있는 발 짚어주고 왼발이 다시 뒤로 오고 오른발 제자리 걸음. 자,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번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가줄 거예요. 다시 가볼게요. 오, 왼, 오, 왼, 왼, 오, 왼, 오. 이렇게 가줄게요. 그때 팔은 앞에 오른팔 짚는 쪽에 반대팔을 접어주시면 돼요. 계속 움직여줄게요. 자, 오른발부터 왼팔 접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바로 오른팔 한 번 더 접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주실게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양발 벌려주면서 골반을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하고 나서 양발 모아줄게요. 다시 어떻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모으기. 자, 팔은 양팔 위로 쭉 가서 손가락, 새끼손가락부터 접어주고 팔 내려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1, 2, 3, 4, 5, 6, 7, 8. 자, 모아줄게요. 자, 그러면 양팔 위로 가서 뒤로 가는 것부터 양발 모아주는 것까지 연결해서 카운터로 정리할게요. 자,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오른발 1, 2, 3, 왼발 5, 6, 7, 8, 골반 1, 2, 3, 4, 5, 6, 7, 8. 여기까지 다섯 번째 파트였어요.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